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일단 사진 한번, 일단 사진 찍을, 일단 사진 찍을 기회는 또 있을 건데. <laughs> 예, 예. <laughs> 예, 예. 됐어요? 됐습니다. <laughs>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광주전남 행정통합 논의 합의문 서명식의 사회를 맡은 광주광역시 균형발전정책과장 임창훈입니다. 오늘 합의문 서명식은 합의문 발표, 서명식, 시도지사님의 인사 말씀, 그리고 두 분 기념촬영과 참석자 전원 기념촬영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광주전남 행정통합 논의 합의문 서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합의문을 전라남도 명창환 기획조정실장과 광주광역시 김광휘 기획조정실장께서 발표하시겠습니다.
전라남도 기획조정실장 명창환입니다.
예, 광주시 기술실장 김광호입니다.
통합 논의를 합의문을 발표하겠습니다. 광주전남 행정통합 논의를 합의문. 광주광역시장과 전라남도지사는 양 지역의 정치, 경제, 문화적 역량을 강화하고 지역 균형 발전을 촉진하기 위해 광주전남 행정통합 논의가 필요하다는 데 공감한다.
통합 논의는 광주광역시민과 전라남도 도민의 화합과 소통 속에서 이루어져야 하며 시도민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면서 소수 의견이 존중되도록 한다.
논의 과정은 양 시도의 미래 발전을 위하여 모두가 만족하고 윈윈할 수 있는 최선의 방안을 도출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어야 하며 소모적인 논쟁으로 흘러가지 않도록 상호 존중과 배려의 자세로 임하도록 한다.
이에 양 시도지사는 다음과 같이 합의한다. 일. 통합 논의는 민간 중심으로 추진하며 행정은 이를 적극 지원한다.
이. 통합 논의를 위한 일 단계는 광주전남연구원이 통합의 내용과 방법, 절차 등 제반사항에 관한 연구 용역을 수행하는 것으로 하고, 연구 내용에는 경제공동체 구축 등 다양한 방안들의 장단점을 포함한다.
삼. 통합 논의 이 단계는 용역기간 일 년과 검토 준비기간 육 개월을 거쳐 시도통합 공모회위원회를 구성하여 진행한다.
사. 양 시도는 통합단체장의 권한을 강화하여 명실상부한 통합과 조정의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도록 충분한 권한과 재정지원 확보 등 연방제 수준의 지방분권 제도 개선이 이루어지도록 상호 협력한다.
오. 통합청사 소재지 문제가 통합 논의에 장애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데 인식을 같이 하고 현재의 시청과 도청은 통합 이후에도 현재의 기능이 유지될 수 있도록 노력하기로 한다.
육. 통합 논의는 국립의과대학 지역 내 설립 등 두 지역의 주요 현안 정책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추진한다.
이어서 서명 시간을 하겠습니다. 도지사님과 시장께서는 합의문에 서명하시겠습니다.
한 번은 마스크 한번 벗어라. 제가 제가 앞에 나오게.
눈도 너무 많이 들어갔다.
사진부터 찍나요, 그러면?
네, 먼저 인사 말씀 하시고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김영록 도지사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음, 우리 시장님 먼저 하시죠. 마스크를 벗고 해도 되나요?
말, 말씀하시고 뭐
예. 말씀하실 때는 벗고 하기로.
예. 예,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예, 광주 전남 행정통합의 첫 발을 내딛게 돼서 매우 뜻깊게 생각을 하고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시도 통합은 합의문에서 밝힌 바와 같이 양시도 발전에 도움이 되고 상호 윈윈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한 시도나 어느 지역에 불리하게 작용되어서는 성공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전라남도는 시도 통합 논의 과정에서 전남도민이 더 잘 살 수 있고 더 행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가장 우선해서 검토를 하겠습니다. 우리 도민이 더 잘 살기 위한 방편이 돼야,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광주광역시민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양 시도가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대안을 찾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아, 그러기 위해서는 시도 통합이 하나 더하기 하나가 둘이 아닌 셋이 될 수 있는 추가적인 혜택이 중앙에서부터 주어져야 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연방제 수준의 지방 분권과 재정 확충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통합 논의 과정은 시도민의 자발적인 소통과 화합 속에서 이루어진 가운데 소수의 의견도 존중되고 경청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십일 퍼센트 대 사십구 퍼센트의 제로섬 게임이 아니고 이만하면 됐다는 공감대와 합의, 그리고 상호 존중과 배려가 꼭 필요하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행정통합에 이르는 과정은 길고도 어려운 과정이 될 것입니다. 인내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단계적 접근이 성공 가능성을 더 높일 수 있는 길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선 먼저 정부의 지역균형 뉴딜 계획에 맞추어서 양 시도가 함께 할 수 있는 초광역권 협력 사업을 발굴해서 적극 추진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그런 가운데 경력, 경제협력 사업을 공동으로 추진하면서 경제협력 공동체를 구축해서 통합으로 가는 성공의 토대들을 하나씩 만들어가면서 최종 목표인 행정통합에, 예, 행정통합에까지 이르는 이 단계적 접근이 예, 좋은 방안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광주전남연구원에서 충분한 연구가 이루어지고 이를 토대로 자문과 검토 준비를 거쳐서 시도통합을 위한 생산적인 대안들이 제시되기를 기대를 합니다. 과거에 천년을 함께 해온 두 지역이 미래를 위해서 우리 시도민의, 시도민을 위한 시도통합 논의가 잘 이루어지기를 도민과 함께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 구월 십이일 광주 전남 통합 논의를 제, 제안한 이후에 시도지사 간 만남이 늦어지면서 우리 시도민들께 걱정을 끼쳐드린 점에 대해서 먼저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광주 전남 통합에 관한 이 시도지사 간 합의는 새로운 광주 전남 시대를 열기 위한 매우 의미 있는 첫걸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작이 반이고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합니다. 우리는 다시 하나가 된다는 통합의 정신을 바탕으로 상생 차원에서 접근하면 여러 현안들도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주역에 이인동심 길이당금이란 말이 있습니다. 광주 전남이 마음을 합하면 그 예리함이 어떠한 난관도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광주 전남의 번영의 시대를 가져올 것입니다. 아, 우리 김영록 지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광주 전남의 통합은 광주뿐만 아니라 전남 도민이 더 행복하고 더 잘 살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끝으로 오늘 광주 전남 이 행정통합 합의문 서명식에 함께해 주신 존경하는 김영록 지사님께 깊이 감사를 드리고 그동안 이 합의문 작성에 노력을 해주신 시도 기획조정실장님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께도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시도민들께서 이 광주 전남 통합 문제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우리의 손에 광주 전남의 미래가 달려있다는 시대적 소명의식을 갖고 광주 전남의 상생과 동반 성장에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마스크랑.
밝게 웃어주셔도 됩니다.
예.
하나만 드시고 손 막 악수 해주십시오.
예.
들고 악수 한번 하시죠. 들고 악수.
그리고
예, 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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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정면 봐주세요.
예, 예.
지사님 정면이요.
예, 예.
네, 양시도 관계자님 옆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제가 한번 화이팅을 하겠습니다. 제가 광주 전남 하면 하나